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입니다. 오늘 알리익스프레스 해외 직구로 구매한 제품이 5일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알리 사이트 상품 구매 꿀팁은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5일 배송 제품 할인 기간의 상품을 구매하면 3가지 상품 묶음 구매 시 제품 한 개당 가격이 1,000원이라도 모두 무료 배송 혜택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검색하시다가 혹시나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면 알리 제품은 가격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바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세일 기간에 구매하시는 게 알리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한 가지 꿀팁입니다. 저는 4가지 제품을 알리에서 구매했는데 5일 만에 도착했고 모두 무료 배송에 9,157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이 저렴해서 솔직히 호기심에 구매한 상품이 많습니다. 무료 배송도 적용되고 부담없는 가격이라서 앞으로 재밌는 제품이 있으면 구매 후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총 4가지 구입한 제품 중 첫 번째 상품은 2,755원에 구매한 A9 IP CCTV입니다. 구성품은 IP 카메라와 360도 각도 조절이 가능한 회전 브라켓과 USB 케이블이 들어있는데 너무 장난감 같고 스마트폰과 연동 시 진짜 화면이 나오는지 궁금합니다. 1080p 해상도를 지원한다고 하는데 가격이 너무 저렴한 만큼 큰 기대는 하지 않고 이 제품은 별도의 설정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설정 과정과 리뷰는 별도의 영상으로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구입한 제품은 2,755원에 구매한 달 프로젝션 벽조명 램프입니다. 아이들 방에 해주면 좋아할 것 같고 달 배경에 사진을 찍어주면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역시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제품 본체에 스위치가 별도로 있고 내장 배터리가 있어 C타입 USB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달 모양 프로젝션 칩 1개와 C타입 USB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위에 사진처럼 과연 이런 분위기가 연출이 될지 무척 궁금한데 이 제품 리뷰 역시 별도의 영상으로 자세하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구입한 제품은 리뷰 평점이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1823원에 구입한 블루투스 앱 제어 LED strip 조명입니다. 길이는 2m쯤 되고 모니터 뒷면에 연결해서 앱 설치 후 스마트폰으로 조명 모드와 음악 동기화 모드 등 다양한 조명 효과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전원은 5V 방식이고 모니터 뒷면에 USB 단자가 있으면 전원 연결이 바로 가능하고 만약 모니터 뒷면에 USB 단자가 없으면 스마트폰 220V 충전기 USB 단자에 연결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가격이 또 많이 올랐는데 설치도 정말 간편하고 앱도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며 구매평이 좋은 제품이라서 이 상품 역시 모니터 뒷면에 직접 연결하는 작업 영상을 별도로 자세하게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구입한 마지막 제품은 1823원에 구입한 3개의 LED 불빛이 들어오는 빛나는 fidget spinner입니다. 저희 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 정확한 제품 상품명은 알리 검색창에 투명 자이로라고 검색하면 됩니다. Fidget spinner 밑면에 3개의 전원 스위치가 있고 버튼을 누르면 LED 불빛이 들어옵니다. 속도감도 좋고 불을 끄면 화려한 LED 조명이 정말 멋있고 2,000원도 되지 않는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훌륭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알리에서 구매한 제품 4개의 빠른 리뷰 영상이었고 제품의 자세한 사용법과 설치 방법은 별도 영상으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앞으로 알리에서 구매한 가성비 좋은 재밌는 제품 영상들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생활의 꿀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